김병열입니다. 반갑습니다. 함성 소리에 가슴이 너무 뭉클하지만 여러분의 응원을 받아서 멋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포항을 사랑하는 뜨거운 마음으로 집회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포스코그룹 사태가 아직 해결되지 않은 가운데 많이 늦은 감이 있지만 당연한 결과로 오십만 포항시민 공공의 즉 최정우 삼 연임이 무산되었습니다. 이 땅 두드려 주십시오. 그렇지만 아직도 포스코그룹 내내에는 최정우와 야합하는 그의 하수인인 사내외 이사들이 버티고 있습니다. 그들은 제철 보국과 교육 보국이라는 국민기업 포스코의 숭고한 창업정신을 크게 훼손하였으며 포스코의 본거지인 포항을 등지고 수도권에 붙어 지역 간 불균형을 초래하며 우리 포항은 물론 국가의 장래를 망치고 있습니다. 그들은 허튼 수작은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제이의 최정우는 존재할 수 없으며 포항을 위해 나아가 국가를 위해서 글로벌 국민기업 포스코그룹의 차기 회장은 신뢰와 공정성을 바탕으로 선출되어야 마땅할 것입니다. 추운 겨울 이렇게 멀리 서울까지 상영 집회에 참석하신 참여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지금부터 제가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면 한번 멋있게 한번 옹아 주십시오. 지금부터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강창호 범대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